예전에 한 영화에서 이런 대사가 있었어요. 내가 17대 1로 싸웠던 사람이야 라며 허세를 떨었던 코믹 캐릭터 대사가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마치 이 대사가 숙어처럼 사용됐어요. 내가 많은 사람들과 싸웠다 라는 식의 표현을 사람들이 17대 1 뭐 이런 표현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요, 17대 1 정도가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인 850대 1의 대결이 기록됩니다. 850명과 한 명이 대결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 선지자가 그 한 사람이었고요. 나머지 850명은요, 북이스라엘에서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섬겼던 이방 선지자들 850명입니다. 그래서 이 850대 1의 싸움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대결 방식이 무엇인가? 무기를 들고 아니면 주먹으로 싸우는 건가? 아닙니다. 대결 방식은요, 양쪽 각각 자신들이 믿는 신에게 제사할 때 하늘로부터 이 그림에 본 것처럼 번제단 위로 불이 떨어지는 쪽이 이기는 방식입니다. 먼저 850명 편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제단 앞에 섰습니다. 그들은 제단 앞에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며 하늘을 향해 크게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그들이 제사하는 방식이었나 봅니다. 그래도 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인가 하면 칼과 창을 가지고 자기의 몸에 상처를 내는 겁니다. 그럼 몸에서 뭐가 흐를까요? 피가 흐르죠. 그것을 통해서 이 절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늘의 신에게 자기들의 소원을 들어달라고 이렇게 행하는 거죠. 정오가 지나고 그리고 저녁 때가 되어도 그들의 제단에는 불이 떨어졌을까요? 떨어지지 않았을까요? 떨어지지 않습니다. 맞아요. 그렇게 850명은요, 저녁 늦게 힘을 다 소진하고 자기 자신들의 대기석으로 씁쓸하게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다리던 한 사람 누굽니까? 바로 엘리야 선지자가 등판합니다. 제가 왜 등판이라 그랬냐면 마치 운동 경기를 보는 것 같아요. 자, 등판한 엘리야 선지자가 제단에서 저녁 소제를 드렸습니다. 그는 소리를 치지도 않았고요. 그렇다고 몸을 이리저리 뛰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몸에 칼과 창으로 흠집을 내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그는 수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한 가운데서 오직 하늘을 향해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기도했어요. 그러자 30절 말씀처럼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여호와 하나님의 불이 제단 위에 임하였다 라고 성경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제 대결의 승패는 판가름 났습니다. 850대 1 대결 누가 이겼습니까? 1. 엘리야 선지자가 승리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 이러한데 저와 여러분들의 주시는 메시지의 내용이 아주 강렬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는 이 한 가지입니다. 따라하십시오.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요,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입니다. 여러분, 850명 이방 선지자들이 퇴장한 이후에 엘리야 선지자가 대결 장소로 등판했을 때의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렇게 제단 앞에 선 엘리야 선지자가 가장 먼저 했던 행동이 뭔지 아십니까?
물을 4번? 부어. 물을 3번. 4번?
물 세 번 행동을 하기도 했지만 그 앞에 했던 행동이 있어요. 가장 먼저 했던 거.
제단 돌로.
오, 비슷했지만 조금 더 앞에 갔어요. 여기에 나온 단어로 얘기하면 좋겠어요. 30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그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습니다. 엘리야가 했던 첫 번째 행동이 뭐예요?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어요. 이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했다라는 것을 이해하려면 지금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는 이 땅이 지금 어느 지역인지를 알아야 돼요. 여기가 어딥니까? 어딜까요? 아, 인천 말고. <laughs> 인천 말고. 아니, 성경에서 나오는 여기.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여기는 인천이 아니에요. 어디예요? 북이스라엘이에요. 이제 나라가 둘로 이렇게 나뉘었잖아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누가 다스렸습니까? 여로보암 왕이 다스렸어요. 여로보암 왕 때부터 우상 숭배가 가득했던 곳이 어디예요? 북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지금 왕이 또 그 다음 왕이 그 다음 왕이 계속 이어받으면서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이때의 왕은 누구냐 하면 아합이라는 왕입니다. 이 아합 왕은요, 우상 숭배의 절정을 찍었던 사람이, 정점을 찍었던 사람입니다. 심지어 그의 아내는요, 이세벨이라는 악녀예요. 우상 숭배에 앞장섰던 사람이죠. 오죽하면 이 아합 왕과 이세벨 왕비의 통치가 얼마나 악하였는지, 오죽하면 당시에 하나님 편에 서 있던 선지자가 몇 명이었습니까? 한 명이었어요. 물론 성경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겼던 오바댜 같은 신자도 있었지만 어쨌든 그 앞에 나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고 싸웠던 사람, 선지자는 한 명밖에 없었다. 그런데 국가적으로 인정받아서 활동하던 우상 숭배자들은 몇 명이나 됐습니까? 850명이나 됐어요. 이 850명이라는 우상 숭배자들은요, 이세벨이라는 여왕이 이렇게 뭐 밀어주고 그 나라에서 이렇게 횡행하고 그 사람 거기서 이렇게 성행하던 그 종교의 지도자들이에요.
여러분, 현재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신앙 상태, 종교적 양심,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이 모두 다 어떻게 된 겁니까? 무너져 있어요. 그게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하는 거냐면 무너진 제단이에요. 북이스라엘은요, 종교적으로도 무너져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무너져 있어요. 그리고 신앙적 양심으로도 무너져 있습니다. 그리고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도 무너져 있어요. 근데 그들은 원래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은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던 나라입니다. 근데 지금은 그 영토에서 그리고 그 백성들이 이방 선지자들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자리를 내줬어요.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를 누구에게 드리고 있습니까? 우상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마땅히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간구해야 될 그 모든 기도와 간구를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상 앞에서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에게 기도하면 하늘에서 비가 내릴 것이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농작물이 잘 자라겠죠. 농작물이 잘 자라면 어떻게 돼요? 그들은 부자가 되겠죠. 이것이 그들의 생각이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어떻게 해요? 눈에 보이는 돌과 나무와 금송아지 앞에다가 기도하고 제사 지내는 것이 우리에게 더 효과적이겠다라는 잘못된 신념에 빠졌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가 일본의 무력으로 이렇게 빼앗겼던 적이 있어요. 일제강점기 때 그 일본에 대한 저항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상이라는 시인이라는 분이 이런 시를 졌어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이 오는가. 빼앗긴 들은 뭐예요? 우리나라 땅이죠. 거길 지금 누가 빼앗았어요?
일본.
일본이 빼앗았죠. 그래서 세상이 온통 공포와 그리고 억압과 그리고 꽁꽁 얼어붙은 추운 겨울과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얘기합니까? 과연 이 땅 가운데 봄이 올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북이스라엘 영토는요, 어떻게 됐습니까? 영적으로 빼앗긴 들과 같습니다. 그들은 10개의 지파로 새로운 나라를 구축했어요. 새로운 나라를 세웠습니다. 자기들에게도 왕이 있어요. 아주 멋있는 첨단 무기들을 갖고 자기의 나라와 영토를 지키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 영토는 어떻습니까? 빼앗긴 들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원래 하나님과 동행했던 곳이에요. 그곳은 원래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던 곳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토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을 빼앗겼습니다. 아니, 어찌 보면 빼앗겼다기보다는 그 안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사단에게 그 자리를 내어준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너진 제단이에요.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가 등판해서 850명이 난장을 피웠던 그곳, 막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소리치고 자기의 몸을 칼로 베서 피를 흘렸던 그 난장을 부렸던 그들이 무너뜨렸던 그 모든 제단을 어떻게 합니까? 맞아요. 다시 쌓아요. 다시 수축해요. 그때 사용했던 것이 뭐예요? 12개의 돌이에요. 12개의 돌을 사용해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 12개의 돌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아십니까? 맞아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가리켜요. 그런데 보세요. 북이스라엘은 지금 몇 개의 지파의 나라입니까? 10개의 지파의 나라예요. 북이스라엘은요, 자기들 10개의 지파가 따로 떨어져 나가서 우리가 세운 나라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엘리야 선지자가 12개의 돌을 놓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다. 너희들은 10개의 지파의 새로운 나라가 아니라 너희는 원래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약속하신 언약 백성 12지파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나라다. 나는 그 영적인 정체성을 지금 다시 확인시켜 준 거예요. 보세요. 돌 하나, 돌 둘, 그렇게 11, 12개를 보면서 지금 너희들이 무너뜨리고 잊어버렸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그 모든 영적인 무너진 제단을 어떻게 한다? 수축해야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아, 맞다. 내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지. 아, 맞다. 내가 하나님 예배하는 백성이지. 아, 맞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지. 라는 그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과 감격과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해야 한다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바알 신이, 아세라 신이 더 많은 비를 내려다주고 그리고 너희에게 많은 부유함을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허상일 뿐이다. 그것은 영적인 무지다 라고 깨우쳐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의 영적인 상태는 어떻습니까? 분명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에 있어요. 분명 우리는 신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혹시 우리의 영적인 영토를 빼앗기지는 않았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영적인 영토를 혹시 내어주지는 않았습니까? 북이스라엘과 같이 세상에서 현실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도 현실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 라고 혹시 타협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주일 하루, 그리고 평일은 며칠? 6일. 마치 850대 1처럼 그런 대결처럼 6대 1의 싸움에서 날마다 6일의 편에 서서 하루는 크리스찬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혹시 우리의 무너진 영적인 모습 아닙니까? 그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뭡니까? 우리가 무너진 제단을 수축해야 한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 지파처럼 10개 지파로 세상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는 몇 개의 지파입니까? 영적으로 12지파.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살아가야만 하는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대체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수축하면 됩니까? 라는 질문이 우리에게 있을 건데요. 따라하겠습니다. 어떻게 수축해야 되는가? 모든 가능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모든 가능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850대 1 대결은 어느 쪽이 이기는 겁니까? 불이 떨어지는 쪽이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가 혹시 이 대결 방식을 잘 모르는 것 아닌가 라고 할 정도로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그 이상한 행동이 뭐냐면 불이 붙어야 할 제단과 그리고 제물 위에 어떻게 합니까? 물을 끼얹으라고 합니다.
물을 부어요.
물을 끼얹으면 불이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안 붙죠. 그런데 그 물을 몇 번 부으라고 얘기합니까?
네 번?
세 번. 세 번까지 부으라고 얘기합니다.
네 번이요.
그리고 그러자 제단 위에 그 제물과 나무와 제단이 물로 흠뻑 젖었고요. 그리고 거기서 흘러내린 물이 옆에 파놓은 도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엘리야가 제사하는 그 제단에 불이 붙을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없어요.
제로.
불이 붙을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사람들이 숨죽여가면서 속으로 욕했을 겁니다. 드디어 엘리야가 미쳤다. 850대 1 대결을 신청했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라는 마음들을 가졌을 거예요. 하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아랑곳하지 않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의 불이 제단 위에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 있던 제물과 나무와 그리고 제단, 심지어 돌과 모든 흙까지 탈 수 없는 것까지 다 태워버리고 도랑에 차 있던 물까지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다 핥아버렸다, 다 마르게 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어요.
완벽한 승리죠. 완벽하게 불이 붙을 수 없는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불이 붙은 승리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압니다. 그렇게 이상하게 했던 엘리야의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를 우리는 압니다. 뭐냐 하면 엘리야가 물을 끼얹었던 그 잘못된 것처럼 보였던 그 행동은요, 뭐냐면 자연적으로 발화될 가능성을 모두 다 제거한 겁니다. 또 하나, 직접적으로 누군가가 거기에 불을 붙일 방화 조작할 가능성까지도 모두 다 제거한 겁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러한 형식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바보라고 얘기합니다. 불이 붙어야지 이기는 경기를 하는데 불이 붙지 않을 조건들만 하고 있으니, 채워가고 있으니 그 사람은 어찌 바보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말하죠. 말로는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이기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살아남는 것이 결국 이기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합니까? 악착같이 살아가요. 우리가 동원할 수 있는 삶의 모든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삶의 디자이너가 누구예요? 나죠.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할 때 내 인생을 디자인하는 사람, 그리고 그 삶을 끌어가고 방식을 제시하고 기술들을 사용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나 자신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자기의 삶을 맡기지 않습니다. 신자들도 똑같아요. 전도할 때 이런 말 많이 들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믿으시죠? 교회 나오셔야죠? 라고 하면 제가 예수님 믿기는 하는데 지금 뭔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직은 건강하고요. 아직은 뭔가 이렇게 튼튼하니까 제가 해보다 안 되면 그때 제가 교회 나갈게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난주에 만났던 어떤 분은요, 아유, 저는 뭐 교회 나가진 않지만 집에서 혼자서 기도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삶을 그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지 않고 자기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않는 자기만의 종교를 만들어서 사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삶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한없이 부족한 자기가 보이겠죠. 그리고 한없이 부족한 자기의 열악한 삶의 환경들이 보이겠죠. 그러면서 생각합니다. 나는 뭘 해도 안 돼 라는 그 절망감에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보니까 저는요, 이 두 가지에 다 해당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모두 다 교만이에요. 어떤 거냐면 내 삶의 방식을 내가 주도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지 않는 삶. 또 하나, 내 연약함을 보고 절망하는 삶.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교만입니다. 두 가지 다 모두 다 무너진 제단이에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아십니까? 엘리야 선지자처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가능성을 제거하는 겁니다. 자연 발화될 가능성, 직접 불을 붙일 수 있는 가능성, 거기에 어떻게 하는 겁니까? 물을 끼얹어 버리는 거예요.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할 만한 자랑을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나는 내 삶의 디자이너가 될 수 있어 라는 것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의 환경과 형편을 보면서 나는 이러니까 될 수 없어, 나는 흙수저야 라고 하는 그와 같은 핑계에도 어떻게 하는 겁니까? 물을 끼얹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목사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자포자기하고 있으면 됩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영적으로 가능성을 제거하는 것, 그리고 영적인 물을 끼얹는 것은 뭐냐면 노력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이게 아닙니다. 뭐냐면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엘리야가 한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한 게 뭡니까? 물을 끼얹은 거예요. 만약에 엘리야가 이겼을 때 이긴 방식이 소리치고 뛰고 몸에 칼로 흠집을 내서 피를 흘리는 방식이었다면 지금 여러분들도 살아갈 때 그렇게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매일마다 미친 듯이 뛰어야 되고 노래하고 춤추고 소리 지르고 몸에 칼로 흠집을 내서 피를 흘리며 피투성이 된 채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방식이 승리하는 방식이었다면 그렇죠. 그런데 오늘 엘리야가 했던 방식은 뭡니까? 그가 했던 승리의 방식은 자연 발화될 모든 가능성을 제거하고 물을 끼얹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구하며 그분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그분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함을 맛보았다는 겁니다. 표면적으로는 850대 1로 엘리야가 이긴 것 같지만 실제로 그 이긴 승리의 삶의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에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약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세상은 뭐라고 말합니까? 바보, 무능력한 사람, 성공하지 못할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그때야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강함이 드러날 수 있다. 그때가 비로소 어느 때이다? 은혜를 경험하는 때이다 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우리가 가진 그 가능성을 동원하는 방식으로 피투성이가 된 채 그 힘든 삶을 살아가지 마십시오.
오히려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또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주도권, 잘남, 강함, 강점, 인간, 관계 많은 것들에 여러분 한번 영적으로 찬물을 끼얹어 보십시오. 그리고 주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갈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불같이 역사하시는 놀라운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 가진 모든 가능성에 영적으로 물을 끼얹고 무너진 제단을 수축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라는 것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랍도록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맛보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